1866년 7월 27일 대서양 해저 4,000m에 구리선 하나가 깔렸습니다. 인류 역사가 바뀐 순간이었죠. 그 전까진 런던에서 뉴욕까지 편지가 2주 걸렸습니다. 전신 이후 3초, 빛의 속도로 정보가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. 1913년 전신선이 전 세계를 연결했습니다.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선의 대부분이 런던을 거쳤다는 겁니다. 물리적 네트워크가 곧 권력이었죠. 1917년 영국은 독일의 짐머만 전보를 가로챘습니다. 독일이 멕시코에 미국을 공격하라고 제안한 내용이었죠. 이 한 통의 전보가 미국을 참전시켰습니다. 로이터 통신은 이 네트워크의 지배자였습니다. 1880년대 런던에선 베이징 살값을 3일 내에 알 수 있었죠. 투자자들은 지구 반대편 재난으로 돈을 벌었습니다. 오늘날 인터넷 데이터의 99%는 여전히 해저 케이블로 전송됩니다. 1866년 그 구리선이 깔아놓은 경로 그대로요. 빅토리아 시대의 유산입니다.